엔에이치엔 케이씨피도 제가 어떤 자리에서부터 베팅했냐면 열한 시 오십오 분에 베팅을 시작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열한 시 오십오 분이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일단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고, 네, 반갑습니다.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영상을 좀 찍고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중간중간 좀 불필요한 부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좀 편집해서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좀 시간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올려드리질 못했습니다. 이게 어제 찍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최근에 매매를 했었던 뭐 우리기술투자라든지, 그리고 금요일장 가장 매매가 좀 잘 됐었던 종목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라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매매 복귀 또 간단하게 좀 하면서 여러 종목들 살펴봤었는데요. 네, 올려드리질 못했고 오늘도 좀 간단하게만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자, 매매 복귀는 제가 애경산업 오늘 매매했던 종목 이거 복귀 차트 요 공육공오로 틱차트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움직였던 시간대가 여기 보시면 두 시 이십일 분입니다. 틱차트와 분봉의 큰 차이는 시간축이 달라요. 분봉 같은 경우는 오전 내내 오후 두 시 전까지 잠잠했습니다. 두 시 반부터 매수세가 들어오고 이제 직전의 고점까지 뚫어내는 모습을 확인하고 좀 들이댔고요. 결국에는 분봉 상황에서 이 생명선 딱 수렴을 하고 방향성이 위로 슈팅이 시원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틱차트로 좀 살펴보면 여기가 맨 처음에 쏘아졌던 자리고요. 직전에 고점을 뚫어주는 모습 확인하고 눌림에서 좀 잡아가다가 좀 밀리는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비중을 덜어내면서도 계속 좀 공략을 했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기본적으로 뭐 삼 퍼센트 정도 다 슈팅이 나와가지고 챙겨주고 또 눌림 잡고 여기서부터 뭐 오 퍼센트 이상 나왔던 것 같습니다. 챙겨주고 남아있는 물량 뭐 얼마 되지 않았지만 뭐 챙기면서 마무리를 했었고요. 애경산업과 오늘 스튜디오 미르 라는 종목도 특차트로 보여드리면은, 분봉으로 보여드리면은 요 자리가 대략 급소 구간이에요. 스튜디오 미르의 급소 구간인데 계속 치는 거예요. 막 매끄럽진 않아도 계속 치는데 미끄러지고 미끄러졌는데도 올라오고 그런 모습 속에서 제가 요 자리에서 베팅을 했습니다. 한 차례 아마 요 오전에도 좀 건드려 봤었고요. 보시면은 제가 요 오전에 공략했다가 짧게 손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 시간대가 한 시 사십 분이네요. 계속 뭔가 흔들면서도 일봉상 중요한 자리를 돌파해 나가는, 해 나가려는 그런 모습을 확인하고 베팅을 하고 챙겨줬습니다. 요 자리에서부터 뭐 삼 퍼센트 이상 나왔기 때문에 챙겨줬고요. 결국에는 요 고점대를 뚫고 쏘아줬기 때문에 요 눌림 자리에서 또 담아가다가요, 밀려나가지고 비중 덜어내고 다시 이제 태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슈팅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도 또 챙기면서 마무리를 다 했었던 종목이고요. 어제 아까 영상에서 살짝 보여드렸던 엔에이치케이씨피 같은 경우는 오늘 단일가였고요. 어제 매매했던 자리 틱차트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요 자리가 굉장히 핵심이에요. 핵심.
분봉에서 좀 보여드리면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앞서 제가 애경산업도 첫 돌파, 첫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움직였을 때 베팅하지 않았어요. 언제 베팅을 했냐면 다시 돌려보세요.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고 나서 직전에 고점 뚫어주고 나서 제가 베팅을 했거든요. 엔에이치엔케이씨피도 제가 어떤 자리에서부터 베팅했냐면 열한 시 오십오 분에 베팅을 시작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열한 시 오십오 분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일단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고 눌렸다가 분봉상의 생명선, 생명선을 딱 지키죠. 지키는 모습까지 확인하고 나서 베팅하기 시작했고요. 베팅을 하고 나서 뭐 올라가니까 기본적으로 뭐 삼 퍼센트 추가 매수해서 뭐 챙겨주고 여기까지 슈팅이 쭉 이어졌는데, 그리고 나서 아쉽게 요 구간에서 제가 건드리질 못했습니다. 다시 요 눌림자리 들어갔다가 자르고 들어갔다가 비중 덜어낸 다음에 다시 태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챙겨주고 기가 막히게 요 자리에서 베팅하고 또 챙겨주고, 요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는 지난주 교육방 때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렸고, 그리고 나서 기다림. 아마 여기서부터 추세가 꺾였을 거예요. 분봉상의 생명선 벗어난 자리가 대략 요 정도예요. 자, 보시면 열두 시 사십사 분입니다. 한번 볼게요. 일 분봉 상황에서 열두 시 사십사 분이면 여기죠. 그죠? 여기서부터 쭉 생명선 타고 가던 추세가 벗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기다렸다가 요 구간에서 다시 공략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기가 막히게 제가 비중을 베팅했던 자리가 여기에요. 한 시 십 분경 생명선 돌파와 지지를 보이는 그 자리, 한 시 십 분이면 여기죠. 여기. 어, 이렇게 베팅을 하고 슈팅이 쭉 만들어져서 시원하게 또 챙기고 담아갔지만 제가 손절한 자리가 있습니다. 요 구간에서 짧게 손절하고 추가 매수했다가 손절폭을 만회해가지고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나서는 베팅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요 자리가 제가 마지막에 한 차례 좀 더 건드려 보기도 했는데요. 이미 여기서부터 추세가 꺾였어요. 자, 한 시, 뭐 두 시 한번 볼게요. 두 시. 여기에요. 일 분봉 상황에서 이미 조금 추세가 꺾였고 삼 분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삼 분봉 보시면 어디서부터 끝이다? 한 시 사십팔 분 이후에는, 그래서 이제 제가 반등 줄 때 정리를 한 거고 이후에 공략을 하지 않았습니다. 두 시면은 여기에요. 여기 두 시. 저는 딱 두 시까지만 건드렸다가 말았어요. 계속 삼 분봉 상에서 생명선 저항을 받고 끝이 났습니다. 오랜만에 틱차트와 분봉 차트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서 복귀 조금 세세하게 그래도 말씀드려봤던 것 같은데, 기본 특강을 수강을 하시면 제가 이렇게 당일 트레이딩 어떻게 좀 하는지, 어떤 자리에서 기다리고 어디서 매수를 하고 그런 것들을 특히 이제 뭐 분봉은 기본적으로 깔고 보고요. 틱차트를 활용을 해서 좀 자세하게 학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트레이딩 플러스라는 강의까지 수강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미리 하나 좀 공지를 하면 아쉽게도 좀 급하게 공지를 해서 그런 것도 있고, 뭐 그것보다는 사실 여름 휴가 그 성수기여서 그런지, 그리고 일요일 날이어서 그런지 아쉽지만 차트마스터 오프라인 강의를 좀 추진을 했다가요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온라인 라이브로 지금 투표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칠월 이십육일 날 진행을 할 것 같거든요. 온라인 라이브 강의는. 그러니까 차트 마스터 클래스는 지금 수강 신청하시면은 차트 마스터 클래스는 기본 특강, 급소, 추세, 뭐 생명선, 지뢰 시그널부터 해가지고 레드불까지 다 학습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온라인 라이브 강의 칠월 이십육일 날 수강을 이렇게 또 하는 걸로 이렇게 좀 진행을 할 겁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아쉽게 이번 차트 마스터 클래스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오프라인 강의를 진행을 해보려고 했는데 못하게 됐고요. 그래서 어 좀 시간을 여유롭게 두고 미리 좀 공지를 일찍이 좀 올려드리려고요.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 또는 제가 키움에 문의를 했습니다. 문의를 했더니 또 갑자기 생길 수도 있겠지만 일단 팔월 이일 서버 점검 외에는 팔월달 계획된 게 없 대요. 어, 그래서 팔월 삼십일 토요일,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 또는 팔월 삼십일 토요일 투표로 좀 진행을 해가지고 카운터택이나 트레이딩 플러스 강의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지 확인하시고요. 공지 올라오면 오프라인 강의 기다리셨던 분들 빠르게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미리 또 강의실 같은 경우도 섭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리면서 좀 간단히 본다라고 했는데 뭐 강의 공지 드린다고 시간이 또 이렇게 훌쩍 지나갔는데 거래대금 검색기에 나온 종목들 좀 정리를 해가지고 올려드렸고요. 참고하시고 오늘은 일단은 빠르게 볼게요. 씨티케이는 상잔량이 좀 아쉽긴 합니다. 아쉽긴 한데 탈플라스틱 플러스 화장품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기도 해요. 텔콘이 급등을 했다가 에이비온이 대장이었죠. 점점점점 급등을 했던 종목입니다. 오일선 회복해주고 생명선 이탈하지 않으면서 오늘 오랜만에 시세가 나와가지고 저도 좀 매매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 스맥이라는 종목, 스맥이 시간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마 이때도 프리마켓에서 급등을 했을 거예요. 요때 케이알엑스 차트 보여드리면, 자, 그죠? 점입니다. 이날 이날 애프터마켓에서 급등했던 이유가 바로 요거였거든요. 에스엔티홀딩스가 지분을 이렇게 취득을 했다. 아마 조만간 또 최대 주주 변경 공시가 나올 겁니다. 보시면은 유월 이십사일 날 어, 오늘과 같은 주식 대량 보유자 소유 주식수 변동, 어, 이러한 공시가 요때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최대주주 변경 공시가 이때 있었는데 변경 공시가 나오고 나서는 조정을 받았네요. 그래서 오늘 장중에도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오늘 장 마치고 나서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지금 시간에서 상한가를 기록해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장중에 급등했던 데에는 스맥, 세종텔레콤의 파이브지 특화망 사업 인수 완료. 세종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서는 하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요게 저는 매매를 하진 않았지만 오후장 그리고 동시호가 때 갑작스럽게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아 이게 제가 좀 요 종목을 움직일 수도 있겠다 했던 부분이 최근에 금융 뭐 상법 개정 관련해가지고 지주 쪽, 은행, 뭐 금융, 손해보험, 뭐 생명 뭐 이렇게 잘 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현대차 증 권 보시면은 현대차 증권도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대차 증권의 지분 분석 요거를 좀 보시면 세종텔레콤이 지분을 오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어요. 이런 점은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뭐 오후에 갑자기 급등을 해서 단 몇 분 만에 이십 퍼센트나 좀 급등을 했는데 시간에서는 또 하한가를 기록했어요. 뭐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좀 체크를 해보고요. 강원에너지도 오늘 좀 매매를 했었던 종목이고, 삼육물산, 삼육물산이 정말 어, 멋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삼육물산은 오늘 매매를 했지만 아쉽게 본절선에서 요거는 마무리를 했고, 스튜디오 미르, 씨제이, 씨제이 같은 경우는 뭐 지주 테마이기도 하고 화장품 쪽, 한류 요쪽 다 볼 수 있죠. 식품도, 식품 같 이 바이오포트라는 종목도 이때 급등을 하고 그리고 나서 생명선을 지키고 지금 오일선을 회복해 있죠. 요것도 이렇게 올라가는지 또 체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이오포트 보시면은 식품 제조업체예요. 뭐 스낵, 뭐 음료, 식품, 그래서 이렇게 이어지는지 생명선 이탈하기 전까지 체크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자, 삼성화재, 에코플라스틱, 인포바인, 인포바인 단일가 지정, 단일가 지정이 된 종목 많습니다. 인포바인 지정이고 메커스는 아니에요. 조광피혁도 단일가 지정 공시가 오늘 나왔고요. 지에프씨 생명과학도 신규 상장 테마이기도 하고 화장품 테마이기도 합니다. 지에프씨 생명과학은 내일도 사실 쏘아줘도 되는 그런 자리에 있고요. 신규 상장 쪽 보면은 뉴엔에이아이라는 종목도 굉장히 탄력적으로 올라왔는데 오일선 이탈하기 전까지 만약에 벗어나면 바로 하루 이틀 안에 올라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뭐 올라가는지 오일선 이탈하기 전까지 체크를 하고, 사이닉 솔루션이 개인적으로는 오늘 좀 조정을 받길 바랬는데 오전에 바로 좀 시세가 나왔어요. 내일 뭐 강하다면 여기서 또 폭발을 해줘도 되지만 좀 시세를 주다가도 조금 조정을 좀 받아가면서 역시 이제 오일선이 이것도 생겼죠. 결국에는 오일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 좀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요. 웬만하면은 직전에 좀 고점대 이런 자리까지도 좀 지켜가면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키면서 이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즈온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요것도 뭐 당장 올라가줘도 좋고, 뭐 이건 저출산 그리고 영유아 화장품까지 여러 가지 또 엮여 있습니다. 어, 최근에 많이 말씀을 드렸던 에르코스 같은 경우는 여기가 아쉬운 캔들이거든요. 여기가 바로 맥점과 오일선이 동시에 깨지는 자리예요. 뭐 그래도 큰 그림은 생명선이 살아있기 때문에 오늘 지뢰 시그널 떴고요. 바로 일어서면서 갔으면 좋겠어요. 동방, 케이씨티씨도 단일가 지정이에요. 사이닉 솔루션, 미트박스, 미트박스는 그런대로 오일선 위에 있는데 동양철관에 좀 다소 아쉽습니다. 오일선 살리지 못했죠. 맥점도 깨졌어요. 앞자리에서도 조금 아쉬웠거든요. 뭐 그런데 생명선 지키고 터졌고, 뭐 이슈, 알래스카 뭐 얘기가 나온다면 또 급등을 할 수 있겠죠. 아무튼 조금은 아쉬운 상황이다. 직전에 좀 저항을 받았던 자리가 요 구간인데 여기를 좀 지키면서 움직일런지. 유퀴즈온, 쿠콘. 쿠콘도 뭐 나쁘진 않은데 스테이블 코인 쪽에서 카카오페이가 지금 지뢰 시그널 뜨고 오늘 생명선을 지켜내지 못했죠. 그러면서 많은 종목들이 뭐 네이버라든지 엘지씨엔에스라든지 좀 시총 크면서 함께 좀 급등을 했던 어, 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카카오도 지금 암흑기에 접어들었고, 그러니까 요거는 기간 가격 조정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언제부터 매수세가 들어올 것인가. 물론 쭉쭉 가다가 밑에서 갑자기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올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생명선을 좀 돌파를 해줘야 되겠고, 요 지뢰 시그널 자리가 있는, 이건 지뢰 시그널 자리를 먹어줘야 돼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좀 관심 있게 그래도 볼 수 있는 종목이 최근에 제가 매매했던 NHN KCP 단일가 지정 중입니다. 내일 이 일차고, 한컴위드 내일 삼 일차고, 쿠콘, 뭐 제주은행도 내일 빠지면 좀 아쉬워요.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이자 올라가는지, 만약에 뭐 가면 참 좋은 자리에서 미끄러지고 오일선 밀려나면 조금 뭐 아쉬운 거죠. 뱅크웨어 뭐 이렇게 좀 그래도 기술적으로 볼만한 종목도 있고 좀 아쉬운 종목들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도 요거는 단일가 지정 예고가 나왔고, 생각보다는 장중에 뭐 시원하게 올라가거나 뭐 그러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발산을 하고 생명선 수렴을 하고 지금 오일선 위에 계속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비트코인 신고가 이렇게 흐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무너지기 전까지는 우리기술투자도 비트코인 시세와 함께 좀 하겠죠. 신성이엔지가 우리기술투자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기술투자 지분을 한 칠 퍼센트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 그래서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해서 두나무 관련주로도 이렇게 좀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신재생 쪽으로도 볼 수가 있겠고요. 한화솔루션, 신재생, 지금 뭐 생각나는 대로 섹터 테마별로 주요 종목들 빠르게 보고 마칠게요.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 신재생 대표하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지뢰 시그널 떴지만 그래도 먹었고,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거나 아니면 생명선을 딛고 가거나, 여기서 빠지는 것 자체가 조금은 아쉬운데요. 어, 조금 아쉬운데 더 아쉬운 거는 두산 에너빌리티죠. 지뢰 시그널이 지금 이틀 연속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지뢰 시그널 뜨면 먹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요 자리를 상향 돌파를 할 때 볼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양호한 모습이고요. 생명선 딱 지킬 자리에서 지키고, 그리고 오일선 타면서 지금 뭐 삼십만 원, 케이알엑스 기준으로는 삼십만 원 찍었고요. 뭐 어디까지 갈지, 뭐 지금 많이 올랐지만 value상 뭐 그렇게 고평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쭉쭉쭉 멋진 모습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도 그래도 생명선을 지키는 모습이 나와가지고 생명선 추세 이탈하기 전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도체 쪽 살펴봤고, 뭐 정말 금융, 지주, 뭐 오일선, 뭐 랠리, 뭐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렇게 오일선 위에 있는 종목들도 있고요. 신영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오일선 살리면서 바로 가지면 좋을 자리고, 미래에셋증권은 생명선과 수렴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키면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또 터지면 좋을 것 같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 정도 말씀드린 다음에 그 밖에 이뮨온시아도 지금 맥점이고 여기서 충분히 갈 녀석이라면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미끄러지면 조금 더 최소 두 차례 정도 기다려 봐야 될 수도 있고요. 이뮨온시아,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 파미셀 같은 경우도 요 구간에서 좀 흔들고 밀려났는데 그래도 다시 일어서가지고 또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에이치엠엠도 꾸준한 시장에 관심을 그래도 받아가고 있더라. 이차전지 쪽에서는 엘엔에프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내일 레드불 자리입니다. 갈 자리예요. 갈 자리에서 못 가면 아쉬운 거거든요. 어, 그러면 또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내일 양봉의 흐름이 좀 만들어지는지 볼 수 있겠고, 로봇 쪽도 전체적으로 좀 아쉽지만 그래도 로보티즈는 생명선을 지키고 생명선 위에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요. 네, 요 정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월요일장 고생 많으셨고요. 영상 잘 참고하셔서 내일장 준비하시는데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밤 되시고 내일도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